양사장과 함께하는 전반기 결산 엘지트윈스 야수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금, 토, 일, 월 매일 열 시에 이렇게 또 여러분과 전반기 결산과 후반기 프리뷰로 만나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시즌에 우승도 했고 올해 이 연패에 도전을 하는데 사실 좀 녹록치만은 않았습니다. 전반기가 역시 케이비오 리그에서 연속 우승, 어, 정말 이제 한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는, 어, 두산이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에 했었죠. 그 이후로 정말 어렵고 이 년 연속 통합 우승은 일삼 일사 삼성, 어, 삼성은 통합 사 연패를 했었죠. 그때 이후로 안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도전하는 것 자체가 정말 어렵습니다. 특히나 열 개의 구단 체제로 되고 나서는 더 어려운데 그래도 선수들이 잘 해주고 또 코칭 스태프가 노력해준 덕분에 엘지트윈스 전반기 이 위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과 내일 전반기 리뷰 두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야수고 내일은 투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 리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즌 전에 어떻게 예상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야수 쪽은 우승 멤버들이 여전히, 어, 건재했습니다. 그리고 구본혁 선수의 합류로 내야진 경쟁이 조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은 됐어요. 어, 엔트리가 뭐 거의 정해져 있는데 사실 내야 백업 쪽에는 김민성 선수도 팀을 떠났고 정주현 선수도 은퇴를 했기 때문에 구본혁 선수의 합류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칠월에 오는 이영빈 선수의 합류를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전은 다 정해진 상태였는데 결국 일 군 엔트리의 백업 자리, 특히나 구본혁 선수와 함께 오른손 대타 자원, 어, 요 자리를 놓고 김범석 선수가 조기 귀국을 했기 때문에 뭐 김민수라든지 송찬의라든지 김성진 선수라든지 이렇게 또 엔트리 경쟁을 한 상황이었고, 사실 시즌 초반에는 타순이 뭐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만 일 번 박해민, 이 번 홍창기 새로운 테이블 세터를 실험을 한 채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막상 돼보니까 테이블 세터 얘기를 앞서 말씀드렸는데 완벽한 테이블 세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주인공은 일 번 홍창기, 이 번 문성주인데요. 지난 시즌 출루왕과 함께 골든글러브를 또다시 차지한 홍창기 선수 올해도 여전히 잘했습니다. 리그 출루율 일 위를 기록을 했었고 정말 홍창기 선수는 사실 리그 출루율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고 또 홍창기 선수는 사실은 에이비에스 존이 와가지고, 어, 도입이 돼서 야 이거 홍창기 피해보는 거 아니냐, 그동안 홍창기가 골랐던 공이 스트라이크에 들어오면 삼진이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역시 기본적으로 선구안을 갖춘 선수는 오히려 더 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심판이 잡아주던 공이 홍창기 선수에게는 참았는데 스트라이크 되던 공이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홍창기 선수가 또 본인만의 선구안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또 높은 출루율이 나오는 거고 리그 최상위권의 출루를 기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홍창기 선수가 또 루상의, 어, 안타와 볼넷 많이 기록을 하면서 나가주었고 결국에는 이 번 타자 파트너를 누가 찾아주느냐가 엘지 트윈스에게는 또 고민이었는데 돌고 돌아서 문성주 선수가 이 번 타순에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주면서 퍼즐이 비로소 맞게 되었습니다.
홍창기 선수가 나갔고 또 문성주 선수가 또 해결하는 모습, 중장거리 타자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아니면은 문성주 선수가 대신 출루해서 또 도루로 이 루까지 나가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나 문성주 선수는 이 번 타자로서 비록 전반기에 홈런은 없었지만 높은 득점권 타율과 함께 어, 장타를 또 이 루타를 많이 생산을 해내면서 정말 고무적인 활약을 보여줬죠. 득점권 타율이 무려 사 할 이 푼 육 리나 됩니다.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출루율 면에서도 홍창기 선수 바로 뒤에 어, 리그 출루율 일, 이 위 타자를 테이블 세터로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루상에 많이 나가주면서 엘지 트윈스가 공격 작업이 원활하지 않을 때에도 득점을 좀 해주면서 투수들의 좀 어깨를 가볍게 해준 두 선수의 활약이 정말 빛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올해는 타고 투저 시즌입니다. 그래서 타격이 지난해보다 더 잘했어야 하는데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체감은 지난해보다 좋지 않았습니다만 중심 타선에서 요 선수들이 장타를 좀 쳐줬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많은 경기를 좀 가져왔다 생각을 합니다. 사실 김현수 선수가 부진했고 오지환 선수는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삼, 사, 오, 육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 중에 두 명이 좀 좋지가 않은 상황에서 나머지 선수들이 잘해줬죠. 오스틴, 박동원, 문보경 선수입니다. 팀이 위기일 때 전반기에 기억을 해보시면은 오스틴 선수가 극적인 홈런을 치거나 앞서가는 홈런을 쳐서 경기를 가져온 적이 꽤 많습니다. 이외에도 득점권 상황에서, 클러치 상황에서 오스틴 선수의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지난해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스틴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되고, 케이비오 무대에 완벽 적응을 하면서 올 시즌 벌써 지난해만큼의 홈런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전반기가 끝났는데 물론 경기 수는 지난해 전반기보다 많이 치렀지만은 오스틴 선수가 정말 좋은 홈런 페이스로 정말 이십오 홈런 이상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겠고, 박동원 선수 역시 또 오월 이후에 급격하게 또 좋아지는 모습, 특히나 시즌 초반에는 진짜 인간 에이비에스였어요. 지금도 출루율이 높지만 그때는 더 높았거든요. 출루율과 함께 장타율을 챙기면서 지금 리그 포수 어디에 갖다 놔도 박동원 선수 빠지지 않는 성적입니다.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또 문보경 선수 오월에 정말 부진해서 정말 심각했잖아요. 일 할 때 타율을 기록했는데 특타 이후에 완전히 살아나면서 유월에 홈런도 많이 때려내고 장타도 많이 뽑아내주면서 우리가 아는 문보경 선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개인 커리어 첫 두 자릿수 홈런도 달성을 했고, 이렇게 타선에서 장타로 지탱해주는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이 좀 컨디션이 안 좋거나 타선이 침체될 때 빠르게 좀 위기에서 탈출하는 모습이었고, 특히나 오스틴 선수랑 박동원 선수는 각각 일 루수와 포수 수비에서도 오스틴 선수가 앞선 주자를 잡아낸 적이 몇 번입니까? 그리고 이 정말 뛰어올라서 골키퍼인 줄 알았어요. 어, 날아올라서 라인 드라이브 타고 몇 개를 잡았습니까?
박동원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도루저지도 잘했고, 그리고 삼 루 일 루에 정말 저격송구, 그걸로 야수들 몇 명 잡았잖아요. 예, 그런 게 팀에게는 정말, 투수들에게는 특히 도움이 되는 수비에서 역할도 두 선수가 잘 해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야 쪽으로 좀 시선을 옮기면은 오지환 선수가 전반기에까지 못 돌아올 줄 몰랐어요. 이렇게 부상이 좀 길게 될 줄 몰랐는데 이 공백을 구본혁 선수와 신민재 선수 두 키스톤 콤비가 잘 챙겨줬습니다. 진짜로 두 선수는 만약에 오지환 빠진 상황에서 두 선수 부상이었다면 마땅히 진짜 여기에 세워놓을 선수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두 선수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예, 신구조화라고 저는 일컫는데 오월까지 사실은 구본혁 선수 타격도 쏠쏠했는데 아마 유월에는 풀타임 유격수로 뛰다 보니까 체력 문제가 있었던 것 같죠. 아마 오지환 선수가 있었으면은 오지환 유격수, 구본혁 이루수, 아니면은 오지환 유격수, 신민재 이루수, 또 구본혁 유격수, 신민재 이루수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세 선수 모두 활약을 했을 텐데 아무래도 고정적으로 유격수란 포지션 소화하다 보니까 조금 체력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타격 부진으로 좀 이어진 경향이 있었고요. 신민재 선수는 반대입니다. 이제 사, 오월에는 잔부상도 있었고 조금 타격에서 아쉬웠는데 유월에 정말 경기에 계속 나오면서 이루수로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 그리고 공격에서도 출루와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면서 또 팀에 진짜 다른 선수들 다 쫄아 있을 때 신민재만 야구를 한다, 이런 느낌을 받은 적도 많거든요. 그리고 루상에 나갔을 때도 정말 이제는 베이스가 커졌잖아요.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높은 도루 성공률을 보여줬습니다. 신민재 선수의 알토란 같은 활약으로 결국에는 키스톤 콤비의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에서도 생산성을 보여줄 수가 있었고, 정말 가장 결정적인 거는 두 선수가 어려운 내야 포지션을 백업 없이 어, 정말 몸 안 다치고 건강하게 소화해줬다는 거. 요게 전반기 팀이 안 무너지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두 선수의 활약 분명히 조명할 만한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야수들이 조금 부상이나 부진에 빠졌을 때 뭐 짧게는 하루 스타팅, 길게는 뭐 한 삼 일 스타팅 요렇게 순환을 해준 게 그래도 조금 숨통이 좀 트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반에 구본혁 선수의 유격수, 이루수, 삼루수 오가는 활약이 있었고요. 사월에 끝내기 두 차례를 쳤고, 김범석, 안익훈, 어, 요 두 선수도 활약이 정말 쏠쏠했습니다. 김범석 선수 오월에 보여준 장타들, 그리고 특히나 문학에서의 그랜드슬램, 요런 것들은 정말 질 뻔한 경기를 몇 번 가져왔거든요. 물론 지금은 또 체중 문제가 있고 또 퓨처스에 지금 내려가 있지만 후반기에 본인이 정말 그 부분만 잘 해결을 하면은 부상 없이 꾸준히 일 군에서 계속 쓸 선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본인이 이겨내야죠. 잘 이겨냈으면 좋겠고, 또 안익훈 선수의 쏠쏠한 활약도 후반기에 정말 활약을 기대하게 만드는, 대타로 나와서 안타치고 뭐 볼넷 골라나가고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이런 부분들이 정말 팀에게는 큰 에너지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백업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베테랑 허도환 선수입니다. 허도환 선수가 가끔 가끔 경기에 나오면서 투수들이 흔들릴 때 안정감을 잡아주고, 또 박동원 선수 부상으로 잠깐 빠졌을 때도 주전 포수로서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고요. 또 벤치에서 어, 이 군 감독이 일 군 수석 코치였던 김정준 코치가 감독으로 또 간 이후에 일 군과 퓨처스의 순환이 정말 잘 이루어집니다. 메이저 투어를 하면서 많은 신인 선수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 중에는 아예 일 군 무대를 몇 번 밟으면서 경험을 쌓는 그런 경우도 챙겼습니다. 뭐 김현종 선수도 있고 최명경 선수도 있고 김대원, 함창건, 김성진, 뭐 당장 주축으로 이 선수들이 활약을 한 건 아니지만 요 경험을 바탕으로 내년에 또 캠프에 가고 내년에 또 주전 경쟁을 해보고 요렇게 또 단계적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플랜까지도 잘 생각을 해놨다는 게 전반기에 팀이 또 높은 순위를 차지하면서도 또 신인 선수들 얼굴도 좀 보고 요렇게 좀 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뽑은 전반기 엠브이피 뽑으면서 맞춰보도록 하겠는데요. 야수 엠브이피 문성주 선수를 뽑았습니다. 물론 뭐 다 잘했죠. 홍창기 선수 잘했고 박동원 선수도 잘했고 오스틴 선수도 잘했는데, 저는 결정적인 이유가 문성주 선수 빠지니까 타격 부진이 확 티가 나요. 물론 신민재 선수 최근에 이 번에서 잘해주고 있었지만 문성주 선수가 있어야 신민재 선수도 하위 타선에서 편하게 또 투수들을 괴롭히는 역할을 할 수 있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문성주가 빠지니까 아, 팀의 공백이 크구나 이런 걸 느껴서 전반기에 정말 문성주의 존재감은 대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엘지 트윈스는 이 번 타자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지난해만 해도 뭐 여러 명의 선수가 이 번을 돌아가면서 뭐 문성주, 박해민, 뭐 신민재 뭐 이런 선수들이 들어갔지만 올해는 정말 고정적으로 테이블 세터를 운영할 수 있었던 건 역시 문성주라는 강한 이 번의 존재감이 너무나 컸고요. 공격은 물론 이 수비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햄스트링 문제가 아니면 이 선수를 당장 중견수에 세워놔도 돼요. 근데 이제 수비할 때 주루할 때 햄스트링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라 코너에 들어가고 있는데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또 그야말로 문성주 선수의 등장곡처럼 이 번 고민 중독을 해결해준 문성주 선수를 엠브이피로 꼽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기 결산 야수편 마칠 시간입니다. 영상 화면 캡처 해두시고요. 이제 월요일날 올라오는 프리뷰 영상 이 탄에 고정 댓글에 링크 적어서 전반기 결산 두 편, 후반기 프리뷰 두 편, 총 네 편의 영상 인증 완료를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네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잔망 루피 인형, 두 분은 잔망 루피 응원 타올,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열 시에 전반기 결산 이 탄 투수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